아이돌 대표 비빔국수 명인으로 도전장을 낸 우리 세븐틴.
삼 대 천왕 기사식당이라면 놓치지 않을 거예요.
다음 주 복면가왕 이 주년 특집 최강의 판정 군단부터 클래스가 다른 초호화 특별 무대, 그리고
음악하고 결혼한
대파란을 일으킬 분이시군요.
상상 초월 실력자들까지
같이 못 놀겠네.
네. 그러면서 잘난 척한 거야? 어.
복면가왕 재밌네요 이거.
더욱 치열하고 더욱 잔인한 이 주년 맞이 복면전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.